얘는 왜 넣었냐면 할인 진짜 무지막지해요. 육백구십오만 원. 결국 칠백만 원이 할인이 되는 건데.
와우.
안녕하세요, 홀코마티비 홀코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지팔공이 즉출도 가능하고 이십이 년식인데 할인도 가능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지팔공은 이 점 오, 이천오백 씨씨 터보랑 삼 점 오 터보 이렇게 디젤도 있고 한데, 사실은 디젤은 거의, 그래서 저는 이 점 오 터보로 할게요. 저는 그렇게 출력이 사실 삼백사 마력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동 타입은 이제 후륜 구동이랑 사륜 구동이 있는데, 사실 사륜 구동을 많이들 선택을 하세요. 여기도 돼 있죠. 근데 진짜로 한국에서는 남부 지역에 있으신 분들은 저는 사륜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이제 한겨울에도 사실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도 않고, 이제 만약에 이제 서울이나 조금 윗부분 강원도에 사시는 분들은 사륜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륜을 하시더라도 윈터 타이어를 하시기를 이제 추천을 드릴게요. 이륜으로 하면은 색깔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광이 추가금이 칠십만 원이 들어가고요. 말고는 추가금이 없어요. 이번에 이십이 년식에 추가된 스포츠 패키지 기본 모델인데, 사실 스포츠 패키지는 보시면은 이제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제 십구 인치 타이어, 휠, 그리고 이제 포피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삼 점 오 터보는 거기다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고 포피 브레이크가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공통 부분은 앞뒤 범퍼, 그리고 그릴이 블랙 크롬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크롬 몰딩 부분이 다 검은색으로 다크 크롬으로 바뀌어요. 사실 좀 스포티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크롬 부분을 다 없애는 게 맞겠죠. 확실히 많이 스포티해질 것 같아요. 거기다가 실내도 지금 바뀌거든요. 어, 이게 보시면은 이번에 이십이 년식 스포츠로 바뀌면서 이렇게 퀄팅이 들어가요. 거기다가 빨간색 스티치, 이제 흰색 스티치를 이제 넣으실 수 있고요. 확실히 많이 고급스러워졌어요. 거기다가 스포츠 디자인 selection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게 또 완전 달라요. 예를 들면 검은색, 검은색은 일반 검은색이죠. 진짜 빨간색은 완전 고급스럽게 블랙, 레드 투톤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베이지랑 그레이로 들어가는데, 이것도 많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정열의 레드, 이렇게 십구 인치 휠, 이십 인치 휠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십구 인치 휠이 저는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옵션을 선택하는데, 사실 제네시스는 Popular 패키지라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 필수 옵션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어, 아무래도 조금 인기 좋은 옵션들을 모아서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는 패키지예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세부 옵션을 정할 수 있어요. 세부 옵션을 정할 수 있는데, 어, 예를 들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어차피 이제 이거는 개인 취향 문제니까 넘어가고요. Convenience 패키지를 넣으시면은 Ergo 모션 시트라고 들어가는데, 최적의 시트 포지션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스트레칭 모드가 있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장거리의 피로도도 조금 줄여줄 수 있어요. 그런 게 있고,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고요. 하이테크 패키지는 아까 Popular에 들어갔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도 들어갔죠. 사실 Popular 하면 끝이죠. 그리고 스피커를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고, 빌트인 캠 패키지나 차량 보호 필름은 네, 이렇게 되면 차량 가격 육천삼백오십만 원에 이렇게 멋진 지팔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십이 년식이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제 나왔는데 재고가 있고 거기다 할인까지 가능해가지고 제가 지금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한 열 개 정도를 꼽아봤어요. 이 점 오 터보에 십팔 인치 기본 휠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빌트인 cam, head-up display, high-tech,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정말로 주행에 필요한 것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차값이 많이 싸죠. 육천인데 이제 백오십을 할인하면 어, 오천 후반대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재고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꼽아본 거는 이제 카본, 이것도 카본 메탈이에요. 사실 카본 메탈이 잘 나가죠. 거기다가 얘는 시트가 하바나 브라운, 하바나 브라운도 인기 있는 색상이에요. 거기다가 얘는 이제 popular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비싸졌죠. 어쨌든 육천 초반대면 저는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완전 가성비 모델, 가성비 모델인데 사실은 이렇게 옵션이 없는 재고임에다가 가격도 오천오백, 거의 깡통인데도 불구하고 할인이 백오십이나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꼽아봤거든요. 특히 이거의 이, 자, 이 재고의 장점은 인기 많은 화이트에 브라운이라는 거. 왜냐하면 사실은 중고차가 지금 제가 보니까 이십일 년식 중고차가 오천 중반에서 오천 후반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신, 지금 얘들은 신차가가 오천만 원대예요. 그러면 완전 이득인 거죠. 이제 옵션 좀 많은 거를 꼽아봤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칠천이백인데 대신 오백이나 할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육천칠백. 이게 할인이 오백이나 된다는 거는 어 사실은 여기 있는 옵션 세 개 정도를 사실 공짜로 가져가시는 거세요. 얘는 이제 또 사륜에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서 실내가 조금 더 이뻐요. 그리고 이제 popular를 넣었기 때문에 육천칠백이 됐고요. 다음은 이제 삼 점 오 터보를 볼 건데요. 삼 점 오 터보에다가 이제 사륜 넣었고 popular 패키지까지. 삼 점 오 터보인데 정말 필수 옵션만 넣은 거예요. 육천오백만 원이죠. 사실 이 점 오 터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얘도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삼 점 오 터보. 근데 얘도 옵션이 아예 없어요. 삼 점 오 터보 깡통 모델이죠. 근데 또 여기서 사백만 원이나 할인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오천팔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 어, 삼 점 오 터보를 오천팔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으면은 완전 좋죠. 왜냐하면 삼 점 오 터보 기본 가격이 육천백만 원 정도 해요. 거기다가 화이트 브라운이면 또 인기 많은 색상이고요. 그리고 다시 이 점 오 터보를 넘어갈게요. 얘는 왜 넣었냐면 할인이 진짜 무지막지해요. 육백구십오만 원. 결국 칠백만 원이 할인이 되는 건데 이 정도 옵션이 제일 많이 팔리는 옵션인데, 어, 칠백만 원이 할인이 되기 때문에 오천칠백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제가 한번 열 가지를 꼽아봤는데, 어, 바로 직출 가능한 차량들이고요. 사실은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어, 나갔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가지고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제 상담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의처는 밑에 있으니까 카카오톡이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